뭔가 차이가 있어?
예쁘게 되어 있는.
예쁘게 되어 있는 거? 뭔가 먹어야 해? 에너지가 필요해? 여기? 여기 어디? 여기? 황령산? <laughs>
여기다.
나중에 마사지 해줄게. 새로 해달라고?
설명해달라고.
아, 설명해달라고?
이거 뭔지 모르잖아.
뭐예요?
아, 여기?
여기 잠시만, 잠시만, 안 돼, 안
봐야.
여기 자세히 읽어보세요.
돼.
일단은 황령산이고, 황령산 봉수대. <laughs>
그렇군요.
봉수대.
역시 다 읽은 건가요?
군사적 목적의 중요한 통신시설.
그렇군요.
Yes.
일본이라는 말 있는 거 아니야?
일본이요?
응.
있을 것 같은데.
<laughs> 그니까.
<laughs> 있을 것 같은데.
일본어는 단어 찾아요.
일본이
임진왜란. 임진왜란이 일어난 1592년. 이게 그거예요. 일본 군대가 우리 <laughs> 쳐들어왔을 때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보자, 보자. 이제 보자. 올라갑시다.
그럼 거기 내려가면 찍으면 돼, 사진. 일단 여기가 제일 높은 데니까. 여기서 보다가 저기서 계단 내려가면 돼.
저기가 동해 쪽이고 여기 서해.
와.
저 끝에 보이는 데가 사성이고.
여기 계속 오고 싶었는데.
이쁘지?
좋아, 좋아.
<laughs>
우리 직원들 월급 좀 챙겨주세요 이거. 바이바이.
바이바이.
거기에 그거 일단 다 넣을까요? 그렇게 빡빡 안 넣어도 될 것 같아. <laughs> 이미 좀 많은데? 이거 맛있을 것 같긴 한데. Not bad?
그러네.
좋아요?
그래도 아메리카노.
네, 갑시다. 여기가 이제 부산의 시민공원. 많이 많이 덥죠? 오늘도 햇빛이 좀 뜨거운 것 같은데.
나는 다 black인데.
<laughs> 저도 뭐 비슷하긴 한데.
아닌데, 되게 black 아니야.
여기는 그 시민공원 가운데 있는 물. <laughs> 물. 계속 걸을까요?
그 선단체인가 아니면 누군가.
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좀 덥긴 하네. 우와, 오길 잘했다, 그죠? 예쁘게 있어 봐봐.
예쁘게.
우리 브이로그에 써야 된다는 거 알고 있죠? 드디어 콩국수.
첫 끼인가?
<laughs> 맞아, 첫 끼? 생각해보니까 첫 끼인데?
요거트 말고.
대박. 배고프죠? 빨리 먹으세요. 맛있게 드세요.
빨리 빨리 가야 돼. 혹시 옷 벗어도 되나요? 아니, 옷 말고. 시원하지 않아.
뜨거워? 나도 진짜 들어가고 싶은데. 아, 긴 바지.
산 좋은데.
없음.
없어요?
없음.
안 와요?
네?
문제 없으니까 와야죠.
가고 싶은데 이거 공주가 사준 신발인데요?
카페 어때요? 좋아요? 잘 찾아온 것 같아요.
저기 안 가도 돼.
응, 안 가도 돼. 여기가 제일 예쁜 것 같아.